우리 새로운 정부가 자본시장 활성화를 추진하는 것은 저속한 가벼운 부자 되세요 구호를 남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부동산의 노예가 되지 않고 균형 잡힌 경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굉장히 중요한 정책이라는 점을 부총리께서 명심하고 강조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의원님. 의원님 말씀에 저도 전적으로 공감하고 있고요. 어, 지금 한국 경제가 사실은 이제 부동산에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expose 되어 있는 부분은 사실은 한국 경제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그 비중을 줄이고 자본시장 가야 된다는 게 동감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자본시장을 오천이 되든 만이든 갈 것이냐. 뭐 그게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자본시장의 플레이어인 기업들이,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져야 된다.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지 않고는 아무리 무슨 증권거래세를 낮춰주고 뭐를 하더라도 이게 잘못하면은 오히려 주식시장에 뛰어들게 해서 국민들한테 오히려 자본시장에 뛰어들으라 해놔놓고 부동산 놔뒀으면 괜찮을 걸 더 망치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또 책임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본시장을 뭐 오천이 되든 우리 일본 분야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기업들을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져서 기업들이 수익을 창출해가지고 진짜 누구나 이게 투자하면은 내버려두면은 진짜 뭐 엄청나게 주식이 올라가고 그 돈을 번다는 차원이 아니고 그럼 자동적으로 이게 넘어갈 수 있다는 여기에다 가장 중점을 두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물론 뭐 단계적으로 저희들 정부가 뭐 이렇게 뭐 증권거래소라든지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책을 펴는 부분은 있지만은요. 그런 부분을 넘어서는 어, 이 자본시장의 어떤 이 또 불공정 거래라든지 다른 요인까지 다 포함하고 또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또 우리 같은 남북 간의 관계 이런 부분도 우리 주식시장의 피비알을 줄이는 굉장히 큰, 큰 요인이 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총체적으로 다 해서 결국은 실력 있는 대한민국 주식시장, 그래서 누구나 주식시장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고 부동산은 들고 있는 게 인구구조라든지 여러 가지로 지금은 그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또 그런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하고 똑같이 저는 동의를 하고요. 이런 자본, 예.
부총리님, 설명을 길게 해주셨는데요.
네.
자본시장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남북관계가 디스카운트의 요인이었던 거는 옛날 얘기고요.
네.
우리보다 안보가 더 불안정한 상황에 있는 대만도 우리보다 자본시장이 훨씬 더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주식시장의 지금 디스카운트 요인은 정부가 일관된 정책 시그널을 주고 좋은 정책, 활성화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원님, 네, 네.
거기에 대해서 방점을 두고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럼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 정부가 관심을 가지고 강력한 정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